옆에서 다 물어. 옆에 낚시하지.
사장님 배스 낚시도 해보셨나봐요? 좀 보리멸 낚시만 몰빵했거든요.
아, 개떼기네.
사장님 제 감생이도 있고요, 농어도 있고 다 있는데요. 돈이 많이 들어요, 사장님.
어이, 뭐, 들어보게.
오케이.
Yeah, man, yes, man.
네, 그래도 작살, 오, 통통한데요? 얘네들이요, 참치랑 짝짓기 하려고 같이 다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이게 마른 애들은요, 통통한 애들을 좋아하고 통통한 애들은 마른 애들을 좋아하는 게 유전적인 법칙이거든요. 그래서 와경과 전립이 거기서 잡히는 거 아니에요? 참치랑 짝짓기 한 게 전립 아니에요? 아니, 작살로도 태그 꺼내야 되노. 와, 힘이 하나도 안 빠져가지고. 예. 사장님, 잠깐, 와, 다칠 뻔했다. 와, 큰일 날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뻔했다. 이틀 전에 이렇게 다쳤거든요. 오, 참치 아니, 참치 같은데? 에이, 왜 분위기를 망쳐. <laughs> 얼굴 봤다. 아니, 얼굴 봤다 그러면 이게.
내가 봤어.
에이, 드랙 째고 분위기 딱 좋았는데. 이게 삼국지랑 똑같다니까요. 대삼치 낚시가 기세가 꺾이면 안 되는데, 기세가 꺾이게 만들어버리면 사기가 꺾이면 안 되는데, 이게 대삼치. 참치다, 참치다. 일단 제가 찍어줄게요. 참치 오래 걸리니까 천천히 올려. 걸린 것 같아.
ติดมากับอวนส่วนใหญ่จะเป็นปลาและเมื่อเจ้าแมวประมงเห็นปลา
와, 얼터꾸니까 없구만. 오!
이거 집어넣을게요. 통통하네. 예, 통통하다, 통통하다. 와, 좋다.
นายผมโอ้โหปลาทองเพียบเลยครับ
어, 떴어요? 참치 랜딩 중. 에? 에? 에?
맞다, 맞다, 맞다.
와, 떴다.
보인다. 맞다.
와, 와, 그 겁나 큰데? 겁나 큰데? 겁나, 겁나 큰데?
아니, 놀래라, 씨. 왜 이렇게 주택
고기 겁나 커요. 10kg짜리다, 저거.
오, 좋다, 좋다.
예.
핑크색이네. 내한테 핑크색이다. 좋다, 좋다. 찍었어요.
예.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갸프, 갸프, 갸프 무거워요, 갸프. 갸프 어디 갔어요? 갸프 갖고 와요. 무거워서 들면요, 찢어져요, 이거. 빨리빨리. 찢어져요, 무거워서.
아, 축하한다, 이제. 아이고, 수고했다.
이거 설마 또 자동 액션 메탈이요?
아, 핑크, 아, 5개. 예. 한 개 예쁘네.
오케이.
아이고.
어디서 산 제품이에요, 메탈?
이거야, 낚싯바.
우와.
아이고. 됐다. 와, 그 아까 놓쳤는데 그 억울하디만.
와, 한번 들어봐봐요. 사진 찍게. 이렇게, 이렇게.
아, 팔 아프다.
들어봐.
찍어야 이제.
예.
야, 완전. 마크.
높게, 높게 들어봐봐요.
팔 아파요. 이거 봐봐. 아니, 진짜.
잠궈놓고 있다가 제가 다시 올 때 옆치기 해줘요. 됐어요. 나봐요. 저 앞에 가볼게요.
아이고, 씨야.
잘 빼요. 예. 이거 봐봐요. 싹 빠지잖아요. 이거 갸프 안 도와줬으면, 예, 안 돼요.
맞네, 안 되면 안 되네.
너무 무거워서 안 돼요. 10kg 돼가지고.
아이고.
어?
아, 수고했다.
예.
아, 네, 아까 김플리가
참치! 10kg짜리 참치. 예. 예, 작살로요. 안 될 것 같아서 갸프로 떴거든요. 작살하고 같이. 빼자마자 작살에서 확 빠지던데, 무거워가지고.
혜성 씨가 나중에
뉴페이스 수장됐다고요? <laughs> 그거 동인데. 그거 고물상에서 보면 바로 가져가는데. 그거 어차피 고물상에서 보면 바로 가져가요. 그 동, 그렇게 비싼 걸로 만들면 어떡해요, 작살을. <laughs> 갸프를. <laughs> 예.
진짜 동으로 만들면 진짜 무조건 가져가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가져갈걸요. 팔려고. 최장 1시간 반 한 적 있거든요. 1시간 반 한 적도 있어요. 랜딩. 오, 보인다, 보인다. 참치. 일단은 태극권 계속하세요. 저한테 대주지 마요. 빙글빙글 그냥 돌려요. 하던 대로. 저한테 대주려고 멈추지 마요. 예. 이거 들면요 그냥 쑥 빠져요. 무거워가지고.
돌아 돌아 돌아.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축하드립니다. 일단은요, 살이 많이 손상됐어도요, 그러려니 하세요. 이렇게 안 하면요, 놓치거든요. 오케이. 무거워서 바로 빠져뿐다. 이거 이따가 피 빠지면요, 그때 사진 좀 찍고요. 피 빠지면.